여러분, 혹시 국회 표결 속에 숨어있는 성별의 차이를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성과 관련된 법안을 다루는 순간 의원들이 남성이냐 여성이냐에 따라 표결이 달라질까요? 오늘은 제19대부터 제21대 국회까지 여성 법안 표결에 나타난 흥미로운 패턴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여성 의원의 수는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늘어나는 것만으로 여성의 목소리가 충분히 반영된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법안이 발의되고 본회의에서 표결을 거쳐야 실제 정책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남성과 여성 의원이 똑같이 행동할까요? 아니면은 차이가 생길까요? 또 정당이나 선출 방식 같은 제도적 조건은 어떤 영향을 줄까요? 연구 결과는 조금 예상 밖이었습니다. 여성 의원이라고 해서 늘 여성 관련 법안에 찬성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비례대표 여성 의원은 남성 의원보다 반대할 가능성이 높았고, 반대로 지역구 의원은 남성이 여성보다 반대할 가능성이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소속 정당은 표결에 아주 큰 영향을 미쳤는데, 더불어민주당 계열 의원들은 상대적으로 여성 법안에 우호적인 태도를 보였고, 국민의힘 계열 남성 의원들은 반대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논문에서는 19대부터 21대 국회까지 본회의에 올라온 여성 관련 법안 505건을 모두 분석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법안은 만장일치나 높은 찬성률로 통과됐지만 20대 국회에서는 반대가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통계 분석 결과 성별 하나만으로는 표결을 예측하기 어렵고 어떤 정당에 속해 있느냐, 지역구 의원인지 비례대표인지가 중요한 변수로 작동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지역구 남성 의원들은 반대표를 던질 확률이 유의미하게 높았다는 점이 확인됐습니다. 이 연구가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여성 의원의 수를 늘리는 것만으로는 여성의 권익을 제대로 대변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제도와 정당이 함께 바뀌어야 하고 여성 법안에 대한 정당 간 초당적 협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여성 의원이라고 해서 반드시 여성 친화적 법안에 찬성한다고 단정할 수도 없다는 점은 우리가 정치인을 바라볼 때 성별만으로 대표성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오늘 이야기 생각보다 복잡하면서도 흥미롭지 않으셨나요? 여성의 정치 참여는 단순히 몇 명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제도 속에서 어떤 정당과 함께 움직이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앞으로 여성 법안 표결은 숫자가 아닌 실질적 대표성으로 평가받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